안녕하세요. 울산다사랑입니다. 제 울진 매화 제 고향입니다. 너무 좋죠. 조용하네. 성묘 끝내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제 어릴 적 고향입니다. 너무 멋지네요. 아유, 바람 소리 너무 좋네. 이 하늘은 가을 하늘 같네요. 지금 가을 맞네. 하늘 높네요. 아, 너무 좋으네요. 벼가 많이 익었네. 벼가 많이 익었습니다. 올해는 추석이 너무 이르니까 아직은 햅쌀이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으네요, 우리 마을. 저는 울진 망양휴게소입니다. 제 고향입니다. 성묘 마시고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울진바다 정말 멋있거든요. 울진바다. 야, 동해안 울진바다 멋지네요. 아, 시원하다. 시원해. 성묘 마치고 휴게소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네. 파도가 좀 있네. 아우, 시원해. 라떼. 아, 시원하다. 울진에 오늘 손님 엄청 많네요. 아, 시원해. 아이고, 너무 좋네요.
아, 들어와라, 야, 들어와라.
드디어 울산 접어들었습니다. 엄청 밀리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 1차선 가? 1차선 갈까?
아니야, 아니야.
가봐라.
그냥 가자고.
그래.
오케이.
아까 1차선 갈 거면 지금 가는 게 딱인데.
아니야, 아니야. 성진아, 울산 공기 좋나?
너무 좋습니다.
울산 공기 좋답니다. 출발. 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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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왠지 정겹네요, 울산이. 좋구나. 배고프네. 가보자. 울산 유명한 돼지국밥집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맛배기 수육. 아, 진짜 맛있네요. 한가위 잘 보내셨는지요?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